전도서 팔 장 십이 절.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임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참 신이요 왕중의 왕이신 하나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창조주 하나님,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머리털 하나도 세신 바 되신 하나님, 주의 능력과 주의 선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우리에게 아낌없이 보내시어 사랑의 끝판왕이 되신 하나님, 나를 지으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힘과 지혜와 용기를 주시어 세상이 감당 못하는 주의 강한 팔로 우리를 감싸주시고 당당하게 주의 이름을 높이며 나아가는 주의 군사들 되게 하여 주소서. 치유의 하나님, 우리의 몸을 창조하신 모습 그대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